메시지 6번입니다. 메시지 6번 제목은 몸을 알고 몸의 원칙을 지키는데 앞장서는 것입니다. 이 몸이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을 다른 말로 말하면 정의해보자면 바로 삼일 하나님의 유기체입니다. 삼일 하나님의 유기체가 바로 몸입니다. 이 몸은 어떤 조직이나 어떤 종교적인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몸은 바로 유기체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몸을 알고 몸의 원칙들을 지키는데 앞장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메시지 6번의 개략을 보게 되면 로마서 1번과 2번 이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로마서 1번은 몸을 아는 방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에베소 1장, 에베소 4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몸을 아는 방면입니다. 또 로마서 2번에는 뭐냐면 몸의 원칙들을 지키는 이 방면입니다. 로마서 12장과 고린도서 12장과 에베소 4장에 이 몸의 원칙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로마서 12장 4절 5절 보게 되면 한 몸에, 이 몸이 나옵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지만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며 각 사람이 서로 지체들입니다. 여기서 보시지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유기적인 몸의 지체이고 그 몸에 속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12장 12절입니다. 왜냐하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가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와 같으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몸이 나옵니다. 또 23절부터 27절까지 보게 되면요. 우리에게 덜 귀하게 여기는 몸의 지체들에게 더욱 귀한 것을 입혀줍니다. 이 몸의 지체들이 나옵니다. 또 24절 뒷부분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몸을 고르게 섞으시어 부족한 지체에게 더욱 귀한 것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몸을 고르게 섞는 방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보게 되면요. 몸 안에서 분열이 없이 오히려 지체들이 서로 동일하게 돌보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27절에 또 보게 되면요. 여러분이 곧 그리스도의 몸이며, 여러분이 곧 그리스도의 몸이며, 여러분 각 사람은 그 지체들입니다. 또 에베소서 1장 22절부터 23절을 보게 되면요. 또 하나님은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시키시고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시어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입니다. 여기에도 이 그리스도의 몸이 나옵니다. 에베소 4장 4절은요. 몸이 하나요. 이 몸은 하나입니다. 성령도 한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름을 받았을 때 한 소망 안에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 에베소 4장 16절입니다. 온 몸은, 온 몸이 나옵니다. 온 몸. 그분에게서 나온 그 풍성한 공급을 해주는 각마디를 통하여, 그리고 각 지체가 분량에 따라 기능을 발휘하는 것을 통하여 함께 결합되고 함께 짜입니다. 그래서 몸이 자람으로써 사랑 안에서 스스로 건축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번이 바로 몸을 아는 것인데요. A번 보게 되면요. 오늘날 교회의 모든 문제들은 몸에 대한 무지 때문입니다. 몸에 대한 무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몸을 알면 교회의 문제가 해결되고요. 이 몸을 모르면 교회에 많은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아는 것에서 두 방면인데, 이 생명 안에서의 또한 실행 안에서의 이 두 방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생명 안에서의 몸을 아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은 우리 안에 생명으로 계신 그리스도에 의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게 되면요, 이 몸 안에 있는 그 생명은 우리 개인의 생명이 아니고 몸의 생명이라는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은 바로 우리 안에 생명으로 계신 그리스도에 의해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번에서 밑줄 그어야 할 게 뭐냐? 생명 안에서 몸을 아는 겁니다. 생명이 있을 때 몸이 있고 생명이 없으면 몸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몸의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2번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생명을 체험하고 영적으로 성장한 결과가 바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성장이 있느냐면요, 생명의 체험에 영적인 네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계. 두 번째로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단계. 하나 한면으로는 있고 또 한면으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거예요. 또 전진된 것이죠. 또 세 번째로 뭐냐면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단계. 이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완전히 자라서 성숙에 이르는 단계인데, 이 단계에 이를 때에 우리가 생명 안에서 몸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을 아는 것은 뭐냐면 개인주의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또 몸의 질서 안에서 드러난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 형제 자매를 도와가지고 몸 안에 있는 그 생명을 인식하도록 돕는 이러한 것입니다. 자, 몸을 아는 것에 대한 그 네 가지 그 추가를 6가지로 다시 한번 요약해 보면요. 첫 번째로 우리가 개인주의적일 수 없다. 두 번째, 몸 안에 있지 않는 사람들을 분별할 수가 있다. 세 번째, 몸의 질서 안에서 드러난 머리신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네 번째, 결코 분열적일 수 없다. 다섯 번째, 섞여지고 동역하고 건축되기를 추구한다. 여섯 번째, 여러분이 놓여진 그 위치에 만족한다는 겁니다.
자, C번에 보게 되면요, 실행 안에서 몸을 아는 거죠. B번은 생명 안에서 밑줄 그으셔야 돼요. C번은 뭐냐? 실행 안에서, 실행에 밑줄 그어요. 실행 안에서 몸을 아는 건데요. 첫 번째로 이 실행에 보면 지방교회입니다. 이 지방교회는 뭐냐면 특정 지방에 있는 그리스도의 몸의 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주적인 한 교회인 그리스도의 몸은 지방적인 표현을 갖습니다. 이게 바로 지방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유일한 몸은 지방교회들로 표현됩니다. 모든 지방교회는 그리스도의 유일하고도 우주적인 그 몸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려에서 몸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되고 지방교회들은 둘째가 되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로마서 2번은요, 몸의 원칙을 지키는 것인데요. 몸의 원칙에 A번 보게 되면 몸은 하나이라는 원칙입니다. 이 하나의 원칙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몸은 오직 하나 안에서만 존재하고 존속하는 걸 말합니다. 또한 몸의 하나는 신성한 삼일성의 하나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를 지키는 것인데 이 하나는 뭐냐? 그리스도인의 행함에서 가장 중요한 미덕입니다. B번 보게 되면 B번에 또 원칙이 있는데요. 몸은 뭐냐면 그리스도여야 된다. 몸은 다른 게 아니에요. 몸은 그리스도여야 된다. 이게 뭐냐면 우리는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12장 12절을 보게 되면 이 몸이 나오는데 이 몸은 뭐냐? 그 그리스도가 나오는데 이 그 그리스도가 바로 몸입니다. 몸은 그리스도의 증가요 확대요 그 똑같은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을 형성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아닌 요소가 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제 몸은 제 몸의 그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성분은 내 몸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에도 오직 그리스도만이 그 몸을 형성하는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또 몸은 단체적인 그리스도입니다. 자, C입니다. 이 몸의 기능은 뭐냐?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리스도의 충만, 그분의 표현인 그 몸으로서 표현되는 겁니다. 이 표현은 아주 충만으로서 표현됩니다. 그리고 믿는 이들이 몸의 지체가 될 때, 몸의 지체가 되어서 그리스도를 살고 표현하는 이 두 방면이 있습니다. 한면으로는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표현되는 것이고, 또 한면으로는 이 믿는 이들의 몸의 지체가 되어가지고 그리스도를 살고 표현할 때 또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D번 보게 되면요, 이 몸의 일을 위해서 십자가가 필요한데요. 이 십자가의 일은 몸으로 완결되고 우리를 몸 안으로 안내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몸의 영역 안에서 작용하고, 이 자아는 이 몸의 원수입니다. 자아는 몸의 원수인데요.
이 십자가로 이 자아가 철저히 처리될 때 몸의 생명을 만지고 몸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아는 이 몸의 원수일 뿐만 아니라 몸의 가장 큰 문제요, 가장 큰 좌절이고 가장 큰 반대입니다. 자아가 있으면 몸이 사라지게 됩니다. 언제든지 자아가 표현될 때마다 몸이 없어지게 됩니다. 자아가 없어지면 몸이 있게 되고, 몸이 있으려면 자아가 없어져야 됩니다. 자아가 없어질 때 화평이 있게 됩니다. 자아가 있을 때 몸이 없게 되고 화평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십자가를 통해서 철저히 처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2번은 몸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머리이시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F번을 보게 되면요, 신성한 교통이 몸 안에서 사는 것의 실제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뭐냐? 이 교통의 원칙입니다. 이 신성한 교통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몸 안에 사는 것의 그 실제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성한 교통은 몸의 모든 지체들 가운데 있고 모든 지체들을 통과하는 신성한 생명의 흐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통이 우리 가운데 계속 진행되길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통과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흐르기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이러한 교통을 통해서 우리는 고르게 되고 조절되고 조화되고 연합되는 것입니다. D번은 아주 결론인데요. 우리는 항상 몸을 고려하고 몸을 관심하며 몸을 존중하고 몸을 위한 최상의 것들을 하는 자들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메시지 6번은 두 방면인데요. 몸을 알고 몸의 원칙을 지키는데 앞장서는 것입니다. 몸을 아는 방면은 뭐냐면 두 방면인데, 생명으로서 알고 또 실행으로서 몸을 아는 방면입니다. 몸의 원칙을 지키는 방면은 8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세 번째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원칙, 네 번째 십자가의 원칙, 다섯 번째 그리스도만이 머리가 되시는 원칙, 여섯 번째 신성한 교통의 원칙, 일곱 번째 몸을 고려하고 관심하고 존중하고 최상의 것들을 하는 원칙. 이게 일곱, 여덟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몸의 원칙 가운데서 교회 생활하기 원하고 더 전진하길 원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를 회복 안에 부르시고 몸을 알게 하시고 몸의 원칙들을 지키게 하시고 몸 안에서 함께 우리 건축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몸을 더 깊이 알고 또 이 몸의 원칙을 지킴으로 몸을 건축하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